친구 있습니다. 우리 생일 축하하면서 맞아보도록 할게요. 예쁜 친구야, 생일 축하해. 예쁜 친구야, 생일 축하해. 멋진 친구야, 생일 축하해. 언제까지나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요. 반짝반짝 빛이 나. 예쁜 친구야, 예쁜 친구야, 생일 축하해. 멋진 친구야, 생일 축하해. 언제까지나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예은이의 생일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말씀처럼 예은이 평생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의 복을 누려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난 최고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축하합니다. 태섭이의 생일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태섭이 평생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세상을 앞서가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아은이의 생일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같이 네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아은이 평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자의 삶이 되게 하사 복음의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자의 축복이 있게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신유의 생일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신 말씀대로 신유 평생에 많은 생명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려 신유 이름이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나는 최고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우리 축하 찬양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도자 가슴에 우리 렘넌트들이 잘 숨겨질 수 있도록 축하할게요. 우리 전도자 가슴에, 엄마 아빠 가슴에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자 가슴에, 엄마 아빠 가슴에, 선생님 가슴에, 선생님 가슴에 내가 있어 실패할 수 없는 친구. 전도자 기도 속에, 엄마 아빠 기도 속에, 선생님과 통하는 렘넌트로, 선생님과 통하는 렘넌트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시대적인 시간표 속에, 세계 살릴 준비해요. 시대적 유일성 인간세계로 이루어지는 렘넌트. 전도자 가슴에, 엄마 아빠 가슴에, 엄마 아빠 가슴에, 선생님 가슴에 내가 있어 실패할 수 없는 친구. 전도자 기도 속에, 엄마 아빠 기도 속에, 선생님과 통하는 렘넌트로 살아가게 하소서. 축하합니다. 전사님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태중 10달 우리 하나님이 언약 주시고 엄마 아빠의 믿음 따라 태중 10달 속에 하나님 언약을 굳게 붙잡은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 보내주신 지 1년 맞이하여 하나님 첫 생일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 태섭이, 아은이, 예은이, 신유 축복하여 주시고 이 시대 그 누구도 태에서부터 복음을 들은 자 없으니 이 복음 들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만 기쁘시게 해드릴 귀한 렘넌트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1년 동안 엄마 아빠 또 귀한 자녀 양육하면서 이 모양 저 모양 힘들고 지친 것 우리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앞으로 어떤 문제를 만날지라도 더욱 성령의 충만함 때문에 모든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열심히